종이 접기를 하는 건가? 아니면 부채를 만드는 건가? 땡! 노트북 거치대 만드는 중입니다. 접고, 접고, 또 접으니 금세 거치대가 되는 이 종이. 아니 근데 종이가 어떻게 무게를 버티는 걸까요?
처음에 평면의 종이는 금방 쓰러지고 찢어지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런 접전 자체가 이제 하나의 축이 되는 거죠.
종이를 접으면 여러 축이 생기면서 균형을 잡고 무게를 버틴다는 건데요. 신통방통한 접지 기법을 만들게 된 사연이 있었습니다.
제가 영국에서 그 친환경 패키지 디자인 수업을 하면서 접을 수 있는 샌드위치 박스를 만들었어요. 종이로. 잡동사니들을 얹었는데 얘가 무너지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얘가 이렇게 무거운 걸 계속 버티네. 그러면서 저도 이제 발견을 한 거죠.
이렇게 접은 종이는 5kg 이상 버틸 수 있고요. 게다가 종이를 접고 프레스로 이틀 정도 압축시키면 별도의 화학 접착제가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종이는 사실 일반적인 종이가 아닌 재생지입니다.
전 세계에서 베어지는 나무의 30, 40%가 그 종이를 만들기 위해서 베어진다고 하는데 정말 최소한으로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뭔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됐었고 버려진 자원을 재활용한 종이 한 장이었어요.
그런데 재생지는 수입해서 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왜 국내가 아닌 해외 재생지를 사용하는 걸까요?
일단은 수요가 별로 없고 재생지는 누렇고 실감이 좋지 않고 그러한 편견 때문에 그런 재생지 산업이 활성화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나라 종이 가공 기술이 부족하다기보다 수요 시장이 잘 형성되지 않아서 그렇다는데요. 그래서 요즘 재생지는 얼마나 달라졌는지 재생지 자랑을 들어봤습니다.
사탕수수나 대나무 같은 경우는 정말 100% 그 찌꺼기로 종이가 될 수 있는 상황이고, 가죽이나 이런 그런 것들은 이제 천연 펄프와 좀 섞어서 혼합해서 또 재생지가 될 수 있고요. 사실은 굉장히 무한하다고 할 수 있어요.
흔히 재생지라고 하면 신문이나 박스에 쓰이는 종이를 떠올리는데요. 요즘엔 사탕수수 껍질과 카카오 껍질, 테이크아웃 커피컵, 맥주병 라벨과 가죽 부산물로도 만든다고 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종이면 물에 쉽게 젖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흔한 코팅이나 접착제를 전혀 쓰지 않기 때문에 물에 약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서 최근엔 물에 잘 젖지 않는 돌가루 재생지를 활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재생지는 케이스에 담아서 잘 관리하면 2년 이상도 쓸 수 있다고 하네요. 게다가 접지 기법이다 보니 장애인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 있다는 생각에 일자리 취약계층인 발달장애인을 고용해서 주문이 들어오는 만큼씩 제작을 하고 있다고 해요. 재활용은 종이에만 그치지 않는데요. 작년엔 플라스틱 병뚜껑을 녹여서 수첩 커버도 만들었고요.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한 조명, 그리고 현재는 폐비닐로 만들 수 있는 작품을 고심 중이래요.
재미있고 좋은 재생지가 많다는 것들을 좀 많이 알리고 싶고, 벌어지는 새로운 소재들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면서 지속가능한 디자인 하우스를 만드는 게 저의 꿈입니다.
환경에 진심인 소비자들이 많아지는 만큼 버려지는 소재들을 새롭게 바라보는 디자인 아이디어가 앞으로 더 많아지면 좋겠습니다.